십중팔구는 안 믿어. 근데 한두 명 걸리는 게 문제인 거지. 그 순진한 사람들, 응? 착한 사람들, <clears throat> 자식이라면 끔찍하게 생각하는 사람들. 이런 음, 겁나는 음, 이야기를 하면서 하, 굿이나 아, 살풀이를 하게 하는 이 무당들, 어, 이런 무당들이 과연 정직한 무당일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? 무당 방송에 나온 거 돈 내고 나간 줄 몰랐어. 그냥 방송만 보고 갔어. 영험한 줄 알고. 영험에서 어, 그 티비에서 출연한 줄 알고 전화번호 물어 물어서 찾아갔어. 점을 보는데 좀 뭐 맞는 소리도 하는 것 같아. 근데 결정적으로는 음, 자식의 앞날이 깜깜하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풀어줘야 된다. 이렇게 하면은 그 천오백만 원을 어떻게 해서라도 뭐 카드 대출을 받던지 보험 약관 대출을 받던지 아니면은 적금 들어가던 거를 에, 적금 통장을 에, 깨든지 해갖고 돈을 만들어서 그 무당 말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가스라이팅이죠. 거짓말 유혹. 어, 거짓말로 그렇게 돈을 빼먹는 이 무당들. 그런데 이게 이제 나중에 정신 차리고 봐가지고 좀 이상하다. 응? 아무래도 어, 그 전에도 그 무당한테 에, 네 번인가 굿을 했어. 어? 몇 달 전에도, 몇 달 전에도 하고, 몇 달 전에도 하고, 몇 달 전에도 하고, 일 년도 안 됐어. 몇 달 전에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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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번의 굿을 했어. 어? 그러고 나서는 또 자식 앞날이 깜깜하다고 살풀이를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또 믿는 마음이 있으니까 할 수밖에 없죠. 이 사람이 뭔 죄입니까? 근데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 뭔가 당한 것 같아서 뭔가가 의심적어서 의심스러워서 어 그 무당을 고소를 합니다. 그런데 백날 고소를 해봐야 검사님이나 판사님들은 그 무당에게 에, 사기쳤다 라고 안 합니다. 당신은 음? 뭐, 음, 음, 뭐 예를 들어서 뭐 고소당했으니까 어, 피의자죠. 피의자 누구누구는 이 사람에게 사기를 쳤으니 예, 굿돈을 예, 전액 환불해 주세요 라고 판결을 안 내립니다. 왜? 그 굿을 한 행위 그 돈을 낸 제갓집을 마음을 위로하고자 한 거기 때문에 사기가 될 수 없어요. 절대로 무당을 상대로 해서는 어, 사기로 고소해가지고는 어, 승소하기가 매우 힘듭니다. 아, 매우 힘들어요. 자, 그렇게 이제 법원에서 사기로 처벌이 안 내려졌다고 그 무당은 떳떳해 합니다. 봐! 나는 아무 죄가 없어. 잘못 없어, 나는. 어, 검사님, 판사님도 나 혐의 없대. 나 사기꾼 아니야. 이렇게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법적으로는 그래요. 하지만 양심적으로, 도덕적으로도 과연 그럴까요? 양심이 있다면, 도덕 정신이 있다면, 굿을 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불과 한두 달, 또 육 개월, 칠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굿을 해왔는데 또 살풀이 굿을 하라고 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? 이 무당이 정직한 무당이라고 생각합니까? 제가 무속인 관점에서 볼 때는 나쁜 무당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매우 나쁜 무당이다. 매우 나쁜 무당이다. 신도 없다, 이 무당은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도. 근데 여러분 생각들은 틀릴 수 있습니다. 또 검사님이나 판사님도 이 사람 죄가 없어, 이 무당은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법, 법으로는 문제가 없는 사람입니다. 법으로는 깨끗해. 아무 문제 없어, 법으로는. 자, 여러분. 몇 개월 동안 수차례의 굿을 하게 시키고 또는 제갓집이 해달라고 한다고 해서 그거를 막 네 번, 다섯 번, 막 대여섯 번씩 그렇게 여러 번 굿을 하게 시켜서 수천만 원의 돈을 쓰게 만들면 이 무당이 여러분 올바른 무당이라고 생각합니까? 정직한 무당이라고 생각합니까? 상식적으로, 양심적으로, 도덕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. 그 무당은 법으로 처벌, 처벌을 안 받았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다. 아직도 떳떳하다. 태극도령 너가 나쁜 새끼다. 응? 너 같은 놈이 나쁜 놈이다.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게 에, 들지 모르겠습니다. 음. 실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자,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